안녕하세요, 클랏썽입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코로나 바이러스 비상인데 안녕하십니까? 지금 중국부터 시작해가지고 예, 한국, 일본 뭐 밑으로 쭉 어, 아시아 나라들 난리 났는데 싱가포르도 예외가 아닙니다. 정부고 학교고 뭐 난리도 아니라서 아, 참 마음이 아픈데 제 여자친구의 친한 친구의 친구의 부모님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셨는데 되게 증상이 심각하셔가지고 음, 두 분 다 병원에 가셨고 아버님은 돌아가시고 어머님은 위급한 상황이라서 중환자실에 입원 중이시라고 합니다. 연세는 저희 부모님이랑 비슷한 오십 대 중반 또는 그보다 조금 더 어리실 것 같은데 제 상황에 대입하면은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어, 알겠더라고요. 아이고. 그런데 실상 싱가포르 사람들 안전불감증 중증인 거 아세요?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하시라고 제가 좀 더 심해지기 전에 좀 유명 관광지를 돌아다니면서 상황이 어떤지 어, 영상 좀 찍어봤습니다. 보시죠. 지금 오차드 로드 왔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람 반, 안 쓰고 있는 사람 반이에요. 아직도 근데 사람이 많아요. 이 시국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꽤 많습니다. 여기 되게 유명한 럭키 플라자라고 필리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는 쇼핑몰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일도 신경 안 쓰는. 혹시 싱가포르 컨퍼런스 참여하셨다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한국인 두 분 뉴스 접하셨나요? 그 싱가포르 컨퍼런스에 대해서 조금 제가 알아보았는데 십구 일에서 이십이 일 중에 열렸던 컨퍼런스고 싱가포르 그랜드 하얏트 호텔이라고 합니다. 근데 레알 심각한 거는 이 호텔이 바로 오차드 로드에 있다는 겁니다. 그 호텔에 제가 직접 들어가지는 않았고 제가 돌아다닌 곳보다 약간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한국 분들이 귀국하신 이십삼 일로부터 약 일주일이 지난 시점이라서 괜찮긴 했었는데 그래도 그 주변에 갔다는 것만으로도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. 일요일에 내니라고 하죠. 가정부분들이 대부분 필리핀에서 오신 분들이에요. 일요일만 되면 여기 쭉 지내치고 앉아 있습니다. 이 상황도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싱가포르 가정부 고용법상 일주일에 하루, 즉 일요일에는 가정부에게 휴무를 줘야 됩니다. 필리핀 가정부들은 필리핀 상점이 모여있는 이 럭키 플라자 앞으로 모여가지고 나무 그늘 밑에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수다를 떤다든가 집주인을 흉본다던가 뭐 뒷담화를 하고 자기가 보육하는 아이들 얘기하면서 일주일을 마치는데 이분들이 일주일마다 이런 모임을 갖는데 당연히 감염 확률도 올라가겠고 특히 또 집으로 다시 돌아가셨을 때는 애기들에게 옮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문제가 되겠죠. 한국 사람들은 일도 안 보입니다. 음, 나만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. 대부분 중국인 분들, 필리핀 사람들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. 저는 막 다 집에 틀어박혀가지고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꽤나 많이 쇼핑하러 나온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마스크가 산업용 마스크인데 개 오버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없어서 못 삽니다. 이미 한국에서 마, 마스크가 동나기 이 주 전부터 싱가포르에서는 마스크가 이미 동났어요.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되게 얇은 거 구해다 왔는데 이렇게 좀 멀리 나갈 때는 이 마스크 쓰고 갑니다. 어느 정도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마스크를 벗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그것보다 여기 되게 멋있어요. 여기 꼭 올라오세요. 오차드로도 오시면은 여기 open public space 있거든요. 디자인 오차드라고 꼭 올라오세요. 되게 멋있어요. 예, 지금 저는 마리나 베이샌즈 쇼핑센터에 왔고요. 저는 웬만하면 중국 사람들은 다 마스크를 쓸 줄 알았는데 거의, 거의 안 쓰고 있습니다. 네, 되게 놀라운 점은 아직도 사람이 많다는 거. 토요일인 것 치고 약간 적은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아직도 사람이 많고요. 뭔가 내가 이런 심각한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내가 이상한 사람 된 것 같아. 아씨, 이게 맞는 건데, 그쵸? 왜, 왜 안 쓸까요? 이 차, 삼 차 감염까지 가능하다는 게 이미 결론이 난 상태인데 아직도 마스크를 안 쓴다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. 이제부터 마스크를 쓴 사람을 찾아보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. 뒤에는 그 유명한 마리나 베이 샌즈가 있고요. 앞에는 빅트리 뭐죠 저거? 가든 바이 더 베이가 있습니다. 가든 바이 더 베이 끝까지 갈 건 아니고 이 앞에 전망대 같은 게 있어요. 거기까지만 가서 상황 보겠습니다.
가든 바이 더 베이를 찍는 것 같지만 사실 사람들을 찍고 있었다는 거. 잠깐, 지금 뭐라고 한 거죠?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<laughs> 흥이 넘치는 마리나베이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도 꽤 많습니다. 신기하죠? 저도 신기합니다. 체리 들어간 메뉴를 샀습니다. 잘 안 나와. 그거 되게 좋아요. 혼자 오기 아깝다. 여자친구랑 같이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여자친구가 중국에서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집에 틀어박혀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 싱가포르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어, 편집하고 있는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까지 스물아홉 명이 감염이 되었고 사망 소식은 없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온라인 지도가 있는데 아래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. 보시면은 주요 관광지, 뭐 센토사 섬, 마리나베이 쪽에 분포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현재 중국에서 넘어오는 통로는 다 막힌 상태이고 거주증이 있는 싱가포르인이 중국에서 왔다면은 한국과 같이 약 십사 일의 격리 기간을 거칩니다. 정부의 엄청난 노력에도 불구하고 단언코 예언하건대 이거 한국보다 더 심각해질 겁니다. 싱가포르에서 학생들이 감염돼가지고 이제 학교에서도 비상사태가 일어날 거고요. 싱가포르에서 왜 이게 더 심각하냐, 몇 가지 이유를 들 수 있겠는데, 첫째로 설날에 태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중국인 관광객이 찾은 나라가 싱가포르입니다. 물론 여행객도 많았겠지만 뭐 그 외에 싱가포르의 가족을 만나러 오는 중국인들이 꽤 많았습니다. 설날 기간에는 약간 그 심각하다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거든요. 백이면 백 마스크를 안 쓰고 가족들을 맞이했겠죠. 무증상 보균자가 감염을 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조금만 있으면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올 겁니다. 두 번째로 이미 학교들은 학기가 시작됐습니다. 한국은 아직 학기가 시작이 안 됐죠. 학생들이 사회적 교류를 할 가능성이 좀 낮기 때문에 감염 확률도 낮은데 또 개학을 연기하고 있죠. 이거 되게 잘한 겁니다.
싱가포르는 이미 일월 초에 학기가 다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다들 수업에 이미 참여를 하고 있고 학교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강의를 하라는데 아니, 대부분 벗고 수업을 하죠. 힘드니까. 그래서 되게 감염 확률이 높고, 그리고 세 번째, 사람들이 밖에서 마스크를 안 씁니다. 아니 뭐 실내에서는 벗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친구들아, 밖에서는 써야 되지 않겠니? 마스크 좀 써. 마스크가 어차피 바이러스를 못 거른다고 뭐 안 쓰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, 친구야, 적어도 너의 침은 가려주잖니. 날 위해 또 모두를 위해 좀 써줬으면 좋겠다. 웬만한 리테일 샵에서도 마스크를 쉽게 살 수 있게 정부가 공급을 조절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좀 사서 썼으면 음, 좋겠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, 뭐 한국 의료 세계 최고 수준이잖아요. 한국 의료 클래스 꼭 빠르게 쾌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싱가포르와 한국 그리고 세계 각국에 계신 한국인 여러분들 꼭 코로나 바이러스 부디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